바지를 딱 내리는데 급해가지고 급하면 큰 게 먼저 나오니 작은 게 먼저 나오니? 빨리 얘기해봐. <laughs> 자, 지금 댓글에 다 같이 나오는 거 아니야? 이걸 뒷주머니에 넣어놨는데 깜빡 모르고 바지 내리면서 뚝 떨어진 거예요. 뚝! 뭔가 둥탁한 소리가 뚝 났는데 어? 뭔가 투둑투둑 급해서 떨어지는 과정에 사운드가 둥탁거리는 게 뚝 떨어지는 거예요. 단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손을 변기에 넣는다 안 넣는다? 빨리 제가 댓글 달아주세요. <laughs> 네? 자꾸 피티를 대화하는 거야. 그래야지 전달력이 더 좋아지지 않니? 내 피티가 다소 지저분했어. 그지? 근데 시험 볼 때는 너 말하면 안 돼. 그래서 난 아이들이 자꾸 얘기하지만 야한 얘기를 해라. 지저분한 얘기를 해라. 남편 와이프 디스 내 디스를 해라. 일부러 모르는 척하고 실수해라. 그게 내가 볼 땐 외계인의 방식입니다. 지구인처럼만 시험 보면 나한테 기회가 오지 않는다. 여기서 내 피티를 용서해 줄 수 있는 건 뭔지 아니? 내 말투가, 내 발성이, 신뢰감이 나쁘지 않기 때문이야.